안녕하세요, 아무티비입니다. 엑스박스에서 피씨용 새로운 게임 패스를 발매했죠. 엑스박스 콘솔이 없는 분들은 엑스박스 게임 패스가 좀 낯설 텐데요. 이 엑스박스 게임 패스는 월 정액을 지불하고 그 한 달 동안 엑스박스 게임 패스 안에 있는 모든 게임들을 무료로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지금 엑스박스 닷컴 홈페이지에 가시면 얼티밋을 천 원에 가입하실 수 있어요. 엑스박스 게임 패스라고 되어 있고요. 자, 보죠. 엑스박스 게임 패스 피씨용은 베타 버전입니다. 그래서 다운로드가 좀 느리다는 얘기가 많이 있더라고요. 요거 감안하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가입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처음 일 개월은 천 원, 그 후에는 만 육천칠백 원에 얼티밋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. 이 얼티밋 같은 경우에는 피씨용 엑스박스 게임 패스와 콘솔용 엑스박스 게임 패스, 그리고 엑스박스 라이브 골드까지 포함되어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이 패스를 첫 달 천 원에 가입하실 수 있어요. 이 첫 달 천 원에 가입하시고 계속 하실지 안 하실지를 정하기 전에 먼저 일단 자동 결제를 해지해 두세요. 그리고 해보고 이게 정말 제 돈 주고 할 만한 가치가 있는 패스다 싶으면은 그때 가입을 하시면 되는 거고, 어, 나는 이 엑스박스 게임하고는 잘 맞지 않는 것 같다 싶으면은 한 달만 하시고 천 원에 그냥 한 달만 하시고 해지하시면 되는 겁니다. 이 천 원짜리 게임 패스가, 어, 엑스박스 본체에서는 종종 하던 프로모션이었어요. 근데 요번에 엑스박스 게임 패스 피씨용이 나오면서 요 새롭게 얼티밋 버전이 천 원에 가입이 가능하더라고요. 여기 지금 보시면 피씨 가격이 오천구백 원인데 요게 아마 지금 프로모션 가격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기간이 지나면 아마도 가격이 올라가겠죠. 만 천팔백 원, 이게 원래 가격인 것 같아요. 역시 첫 달 천 원이고 이후에는 오천구백 원씩 결제가 됩니다. 어차피 한 달만 해보실 거면은 집에 만약에 엑스박스가 있으시면은 요 얼티밋을 천 원에 가입하셔서 한 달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 엑스박스 라이브 골드라는 게 요 엑스박스 라이브 골드에 가입하신 후에 천 원을 추가하시면 이 얼티밋으로 바꿔줍니다. 그래서 최대 삼십육 개월까지 엑스박스 골드에 가입하신 후 거기에 천 원을 플러스 하셔서 얼티밋으로 가입을 하시면 피씨와 엑스박스 본체 그리고 라이브 골드까지 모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현재 엑스박스 홈페이지에서 엑스박스 라이브 골드 십이 개월에 가입하시면 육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요 네이버에 엑스박스 라이브 골드로 검색을 해보시면 육만 오천 원에 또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십이 개월이. 일단 이렇게 하면은 또 사천 원이 더 싸네요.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 있죠. 근데 이게 올 초에 행사를 할 때는 요 천 원에 한 달이 아니고 천 원에 삼 개월로 행사를 한 적이 있었어요. 아마도 뭔가 이벤트성 행사인 것 같은데 지금 당장 가입하지 않고 또 그 행사가 나왔을 때 가입하시는 분은 천 원에 삼 개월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저는 이 본체의 게임 패스를 천 원에 삼 개월을 사용을 했었어요. 그래서 지금 아마 이 천 원으로 가입하기가 안 뜨는 걸 거예요. 아까 보신 것처럼 이 엑스박스 라이브 골드 멤버십이 이 코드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아마존 같은 곳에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걸 잘 찾아보시면은 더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곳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요게 괜찮은 플랜이다 싶으신 분들은 저렇게 가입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피씨 버전이 지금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그래서 아직 베타 버전인데 그 전에도 아마 이제 피씨와 엑스박스 본체에서 둘 다 할 수 있는 게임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아마 게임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. 자, 그럼 어디 게임 패스로 할 수 있는 게임들을 한번 봅시다. 자, 홈페이지에서 엑스박스 게임 중에 엑스박스 게임 리스트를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 게임 리스트 중에서도 구독 게임 패스가 있습니다. 게임 패스를 사용해서 할 수 있는 게임들을 보면 자, 이렇게 나오죠. 자, 여기 나와 있는 게임들은 엑스박스를 가지고 계시고 게임 패스에 가입해 있으시면 전부 해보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. 굉장하죠? 나온 지 얼마 안 된 게임들도 굉장히 많아요. 게임 패스로 할 만한 게임들은 지티에이 파이브, 오리 앤 더 윌 오브 위스프, 그 다음에 철권 세븐, 기어스 파이브, 어, 용과 같이 제로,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, 위쳐, 배틀그라운드. 저 위에 나열한 요만큼 분들만 해도 한 달이 문제가 아니고 한 세 달까지는 그냥 우습게 날아가죠. 이 정도 게임만 해도. 밑으로 내려오다 보면은 점프포스라든가 미들어스, 섀도우 오브 워 이것도 재밌고요. 배트맨 시리즈도 재밌고, 근데 엑스박스는 솔직히 헤일로 시리즈와 기어스 시리즈만 해도 본전은 뽑는 것 같아요. 이 페이지에 오시면 워킹데드라든지 뭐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, 메트로 엑소더스라든지 바이오하자드 레벨레이션이라든지 뭐 할 수 있는 게임이 엄청 많네요. 근데 주의하셔야 될 건 이게 한글 지원이 되는지 안 되는지 찾아보기가 되게 애매하게 돼 있어요, 얘네들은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게임을 깔아서 해보고 한글이 되는지, 언어, 언어 설정에 한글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한글이 없으면 그냥 과감하게 지워버렸습니다. 자, 그럼 새로 생긴 게임 패스 피씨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볼게요. 게임이 좀 줄긴 줄었죠, 지금. 줄긴 줄었는데 어, 포르자 호라이즌, 기어스 파이브, 오리, 미들어스, 헤일로 시리즈들하고 뭐 요 정도 있네요. 아직 피씨용은 베타 버전이라서 그런지 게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뭐 포르자 호라이즌이라든가 기어스 파이브, 오리 앤 더 윌 오브 위스프 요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한 달 동안은 재밌게 하실 수 있긴 한데, 피씨 버전만 가입해서 한번 해보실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셔서 요 베타 버전이 지나가고 정식 출시가 돼서 게임들이 많이 추가가 되면 그때 가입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때쯤 되면 아마 또 프로모션으로 뭐 원 플러스 원이라든지 천 원에 세 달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또 프로모션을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네, 지금까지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. 정리를 좀 해드리면, 어, 엑스박스 콘솔이 있으신 분은 요 피씨와 콘솔 골드까지 포함된 얼티밋 한 달짜리 요거를 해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, 콘솔이 없으신 분은 요 피씨 버전 천 원짜리 한 달 가격 요거 가입하셔서 하는 것도 괜찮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 가격이 오천구백 원이잖아요. 이게 월 결제가 오천구백 원인데 이게 아마 지금 프로모션 가격이고 베타 버전이 끝나면 뭐 만 천팔백 원으로 돌아가겠죠. 그렇다면 요 피씨 버전을 가입하는 것보다 요 엑스박스 라이브 골드를 일 년 구독하셔서 육만 원대에 가입을 하신 다음 천 원을 추가하셔서 얼티밋으로 바꿔서 쓰시는 게 저는 더 가치가 있을 것 같아 보여요. 그리고 엑스박스 같은 경우에는 엑스박스 원이나 뭐 엑스박스 원 S가 일단 포케이 블루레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블루레이 플레이어나 뭐 넷플릭스, 유튜브 플레이어로도 가성비가 정말 괜찮은 게임 머신인 것 같아요. 물론 패드도 좋고요. 그 패드로 뭐 컴퓨터에 연결해서 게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, 본체를 그냥 집에 넷플릭스와 유튜브 머신으로 쓰시는 분들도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거기에 이렇게 좋은 게임패스 행사들이 계속 진행이 된다면 엑스박스가 아마도 좀 더 사람들의 엑스박스 구매 뽐뿌가 오는데 도움이 되겠죠. 그래서 여러분의 뽐뿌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하나 더 안내해 드릴게요. 지금 하이마트몰에서 엑스박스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현재 포르자 호라이즌 번들은 재고가 없다고 되어 있네요. 엑스박스 원 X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 일 테라 번들팩이 삼십만, 삼십만 구백칠십 원, 배틀그라운드 일 테라 번들팩이 삼십만 구백칠십 원, 그 다음에 엑스박스 원 삼 세대 무선 컨트롤러 패드가 오만 팔천사백오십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그리고 엠에스 스토어에서 엑스박스 게임 사 종을 현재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. 투 휴먼, 그리고 팩맨 챔피언스 에디션 투, 그리고 크랙다운 일 편과 크랙다운 이 편을 모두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 엑스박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 도움이 되는 정보였으면 좋겠고요. 지금까지 아무티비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